자, 72번 환매입니다. 자, 환매 특약을 한 경우에 부동산 매매에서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동그라미 1번 매매 등기와 환매 특약 등기가 경료된 이후 그 부동산 매수인은 그로부터 다시 매수한 제3자에 대하여 환매 특약의 등기 사실을 들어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이행을 거절할 수 없다. 무슨 얘기냐면 말이 길죠? 자, 갑과 을이 매매 계약을 했어요. 매도인, 매수인. 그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뭘 했다? 환매 특약을 했어요. 그리고 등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매수인이 등기가 됐기 때문에 이 사람은 소유자예요. 환매 특약 등기가 있다고 해서 처분을 금지시킨 을이 제3자에게 매각하거나 저당권 설정 같은 처분행위가 금지되는 거 아닙니다. 아직 환매권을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따라서 매수인이 제3자에게 병에게 매매계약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병은 매수인에서 어떠한 권리가 있죠? 채권이 있죠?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어요. 그럼 행사를 하겠죠. 거기에 대해서 매수인이 이렇게, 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너도 알다시피 환매 특약이 있어. 특약이 있기 때문에 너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가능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이 맞냐 틀리냐입니다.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환매 특약의 사실만으로는 을의 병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느 시점에 불가능할까요? 환매권자인 갑이 환매권을 환매 기간 내에 행사하고 그에 따라 을이 갑에게 소유권을 넘겨준 경우겠죠. 즉 그때 가서야 이행불능이 되는 거지, 아직 그런 단계가 아니면 환매특약의 사실만으로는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그 얘기는 환매특약의 사실만으로 을이 병에게 이와 같이 매매계약을 의해서 소유권을 넘겨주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직 환매권을 행사하기 전이기 때문에. 단순히 또 환매권 행사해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환매권을 행사했다는 얘기는 을과 갑 사이 뭐예요? 매매계약이 체결되는 거고, 그 매매계약에 따라서 을이 갑에게 소유권을 넘겨줘야만이 비로소 갑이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당연히 을이 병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가능하겠죠. 그런 단계가 아니라면 여전히 을은 병에게 소유권을 넘겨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입니다. 좀 잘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째, 환매 기간을 정한 때는 다시 이를 정한 때는 연장하지 못한다. 환매 기간을 정한 때는 이를 연장하지 못한다. 법조문입니다.
법조문의 591조 2항에 환매기간을 정한 때는 이를 연장하지 못한다. 이 표현이 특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 조문 자체 정말 잘 나왔어요. 단골손님으로 볼게요. 부동산은 기간은 5년, 동산 3년을 넘지 못한다. 이 얘기는 약정한 환매기간이 이 기간을 넘는 때는 어떻게 된다? 부동산은 5년, 동산 3년으로 단축된다. 그리고 환매기간을 정한 때는 다시 연장하지 못한다. 반면에 환매기간을 정하지 않았어요. 그때 어떻게 본다? 그 기간은 5년, 3년을 본다. 이 경우에 다시 당사자 후에 다시 정하지 못한다. 처음에 환매기간 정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뭐, 아차 우리 정하지 않았다. 뒤늦게 알고서 정할 수 있다? 못한다. 그런 경우에는 5년, 3년을 봅니다. 자, 관련된 출제 기출문제는 부동산에 대한 환매기간 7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5년으로 단축된다. 요거 이미 봤습니다. 3번 매도인이 환매기간 내에 환매의 의사표시를 하면 그는 환매 의사표시를 하면 그게 어떤 효과가 있다? 매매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당사자인 반대 상대방의 별도의 의사표시를 기다리지 않고 매매계약이 체결된 것을 본다. 그러면 보통의 매매계약과 같이 이 매매계약에 따라서 매수인에게서 매도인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가 돼야만이 그때에 비해서, 즉 등기가 있어야만이 매도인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걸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의사표시라면 그는 환매에 의한 권리취득의 등기를 하죠. 권리취득이 뭐예요? 소유권이잖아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아도 그 부동산을 가압류 집행한 자에 대하여 권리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 자, 권리취득이 뭐예요? 소유권 주장이잖아요. 내용이 낯설어서지 포인트는 그거예요. 가압류 집행한 자에 대해서 환매권자인 매도인이 권리취득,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다, 없다의 문제인데 환매에 따라서 소유권 취득하는 방법은 어떻게 다? 환매 기간에 환매권 행사예요. 그럼 매매계약이 체결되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등기를 해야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 표현을 안 쓰는 거예요. 하지만 등기를 하지 않았으면 소유권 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여기에 포인트 주십시오. 가압류 집행한 제3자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하려면 뭐란다? 환매기간 내에 환매권을 행사하고 그 다음에 적정한 매매대금이나 아니면 매매계약에 수반된 비용을 환매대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등기를 해야만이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데 뭘 안 했어요? 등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유권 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 없다? 못한다. 4번 환매기간에 관한 별도의 약정이 없으면 그 기간은 5년이다. 부동산이기 때문에 5년인 겁니다. 이미 이 같은 문제가 출제해 있습니다. 환매특약은 매매계약과 동시에 해야만이 환매다. 이미 봤습니다.
자, 3번과 관련해서 환매 의사표시만으로, 환매권 행사만으로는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고 뭐다? 별개로 등기를 해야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73번 건물 전세권자와 건물 임차권자 모두에게 인정될 수 있는 권리를 모두 고른 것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되죠. 자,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 비용 임차인에겐 비용 상환 청구권이 인정됩니다. 비용에는 필요비와 유익비가 있어요. 근데 전세권은 조심해야겠죠. 왜냐하면 통상의 수선 의무, 통상의 필요비는 누구에게 있다? 전세권자가 있죠. 따라서 전세권자는 통상의 필요비에 대해서는 상환 청구가 있었고 유익비 상환 청구권만 인정되죠. 근데 여기는 유익비니까 건물 전세권자도 할 수 있다. 전세권자는 필요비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 이 필요비는 통상의 필요비다. 부속물 매수 청구는 건물 모든 임차인에게 인정되는 게 아니라 건물 임차인에게 인정되는 겁니다. 또한 전세권에 관해서도 전세권 설정 계약에는 토지뿐만 아니라 토지 계약도 있죠. 토지 전세권 설정 계약인데 토지 전세권 설정 계약에서는 인정되지 않고 건물의 경우에만 인정된다. 부속물 신수권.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디귿번 전세금 또는 차임의 임대차 보증금에 대한 차임의 증감 청구권. 차임의 증감 청구권이 임대차 계약의 경우는 모두 인정되죠. 그 다음에 전세금에 대해서도 인정이 됩니다. 공통됩니다. 다만 여러분이 기억하실 게 뭐냐면 증액 청구권, 차임 증액 청구권을 행사했을 때 그 지료는 증액은 협의에 따라 결정하거나 협의에 따라 결정되면 법원이 결정을 해요. 그러면 증액된 결정은 언제부터 이행기가 도래되냐? 이미 한번 봤습니다. 법원이 결정해준 차임은 법원 결정시가 아니라 언제? 증액 청구 의사표시가 상대방의 도달한 때를 이행기를 보는 거예요. 자, 저번에 강조를 했습니다. 따라서 지연 손해금은 상대방에게 증액 청구 의사표시가 도달한 다음 날부터 이행지체의 책임이 있는 겁니다. 이행기가 있다니까 이행기 다음 날부터가 지체 책임이 있는 겁니다. 거기까지 살펴봐 주십시오. 오히려 디귿번이 더 중요합니다. 74번 임차인 갑이 임대인 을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임차인이 갑이 임대인 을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다. 그럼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거예요. 임대차 계약과 관련하는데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언제 한다? 건물들 소유 목적의 토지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 인정되는 겁니다. 임차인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 34회, 33회, 32회 출제가 됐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임차인의 매수 청구가 유효하려면 을의 승낙을 요한다? 아니죠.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형성권이다. 형성권의 의미는 뭐죠? 일방의 의사표시로 매매계약이 체결이 된 겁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임대인의 승낙이 없다 하더라도 일방의 의사표시로 매매계약이 체결된다. 그게 형성권이에요. 따라서 승낙을 요하는 게 아니죠. 2번 건축 허가를 받은 건물이 아니라면, 자, 매수 청구의 대상인 지상물은 허가를 받지 않은 건물도 포함된다. 그걸 묻는 겁니다. 3번 갑 소유 건물이 을이 임대한 토지와 제3자 소유의 토지에 걸쳐서 건립된 경우, 즉 임대의 토지뿐만 아니라 제3자 소유의 토지에 걸쳐서 건물이 있는 경우에 어떻다? 건물 전체에 대해서 매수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어떤 경우다? 임차지상의 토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그 임대차 목적물인 임차지상의 건물 부분 중 또 어떻게 되죠? 구분 소유의 객체가 될 수 있는 부분의 하나에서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지, 남의 땅을 침범하여 건축된 건물에 대해서까지 하는 건 아니다. 만약에 구분 소유 객체가 될 수가 없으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거고, 그 결과 소유자인 토지 임대인이 철거를 청구할 때는 철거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게 4번 이미 나왔던 기출 봤었던 지문입니다. 4번 임대차가 갑의 채무 불이행 때문에 기가 만료 전에 종료됐다면 매수 청구할 수 없다. 왜냐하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요건이 어떻게 되죠? 계약기간이 만료되어서 임대차 계약이 종료하는데 그 토지 이외에 지상 건물이 현존한 경우, 그런 경우 임차인은 먼저 계약갱신을 요구하는 거죠. 계약갱신 청구를 행사하는데 토지 임대인은 이를 거절할 수 있어요. 그 계약갱신 청구권은 형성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임대인은 계약갱신 청구를 요구받았을 때 거절할 수 있어요. 즉, 그걸 반드시 승낙할 의무가 없다는 겁니다. 거절을 하기 경우에 두 번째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자, 요것도 잘 나오는 지문이고, 5번 갑은 매수 청구권의 행사에 앞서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없다? 아니죠. 계약갱신을 청구를 하고 임대인이 이를 거절한 경우에 2차적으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그 요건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75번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토지 내지 건물의 임차인에게 인정된다. 토지 임대차 계약뿐만 아니라 건물 임대차 계약 인정된다? 아니다. 건물 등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인정되지 토지의 경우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이미 살펴봤습니다. 2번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물건을 부속한 경우에도 인정된다. 그런데 부속물이 요건이 있죠. 어떤 요건?
임대인으로부터 매수를 하거나 그 부속물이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을 설치하거나 아니면요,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설치한 경우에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맞는 질문이고요. 적법한 전차인에게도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인정이 됩니다. 다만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 누구한테 해요? 임대인에 대한 겁니다. 임차인에게 하는 게 아니라 누구요? 임대인에 대해. 자, 그 전대차 계약은 적법해야 합니다. 또한 전대차 계약이 종료돼야 돼요. 근데 그 부속물은 지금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거기 때문에 뭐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거나 아니면 임대인으로부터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임대인의 동의로서 임차인으로부터 매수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전차인이 임대인에게 부속물을 매수 청구하려면 그 부속물은 뭐가 들어간다? 공통적으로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이게 주의할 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출질문을 보게 되면 임대인 갑의 동의를 얻은 전대차 종료 시에 적법한 전대차 계약이 종료됐다는 겁니다. 기간 만료로. 전차인 병은 건물 사용의 편익을 위해, 부속물이 뭐죠? 건물 사용 편익에 제공되는 거예요. 건물 사용의 편익을 위해 부속시킨 부분이 부속물입니다. 뭐라고요? 부속물은 건물 자체의 편익을 위한 겁니다. 사용 편익을 위한 거. 이게 부속물이 아니고요. 임차, 이게 포인트죠. 임차인 을의 동의를 얻어 부속한 물건. 임차인 동의만 있어서는 안 되고 누구죠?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돼요. 근데 임대인 동의라는 표현이 없었기 때문에 부속물 매수 청구를 임대인에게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임차인에서 매수한 건 상관없는데 누구를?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는 거. 이게 포인트예요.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 받고요. 그 다음에 이게 비교될 게 뭐냐면 전차인에게도 우리 임차인에게 건물들 소유 목적의 토지 임대차 계약할 때 아까 뭐 했었죠? 계약갱신 청구권과 그리고 계약 청구권을 행사했는데 임대인이 이를 거절하게 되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적법한 전대차 계약의 경우에도 토지 건물들 소유 목적의 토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이후에 적법한 전대차 계약이 체결된 경우에도 전차인은 누구 상대로서? 임대인을 상대로 해서 전 전대차와 같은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것을 요구할 수 있고, 만약에 임대인이 이를 거절하게 되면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이와 비교할 때 이 경우에는 전대차 계약만 종료되면 되지만 그 경우에는요, 지상물 매수 전차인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려면 임대차 계약뿐만 아니라 동시에 전대차 계약도 종료돼야 합니다. 그 점 구분해서 알려주십시오. 어떤 경우? 지상물 매수 청구권. 누가? 전차인. 이 경우에는 전대차 계약이 종료될 뿐만 아니라 임대차 계약 그리고 전대차 계약이 동시에 모두 종료돼야만이 행사할 수 있다. 요거 한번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이를 인정하지 않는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강행규정이에요. 편면적 강행규정. 즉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은 효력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강행규, 편면적 강행규정 맞는 지문이에요. 오로지 임차인의 특수 목적을 위해 부속된 물건은 매수 청구. 이 얘기는 임차인이 오로지 임차인의 특수한 목적을 위해 부속된 물건은 부속물이 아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십니다. 부속물이란 뭐다? 건물 기타 공작물의 사용 편익을 위해 부속시킨 것만이 부속물이다. 그러한 경우에 대해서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있는 거다. 예컨대 어떤 거냐면 수도, 전기, 가스 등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부속물의 독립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 부속물 자체는 독립한 물건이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구성 부분이 아닌 거예요. 구성 부분이 된 경우보다 그 경우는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행사의 문제가 아니라 비용 상한, 특히 유익비 상한의 문제가 될 겁니다. 자, 다음 76번. 갑이 그 소유 S주택에 거주하려는 을과 임차인, 이 사람이 주택 임차인이에요. 존속기간 1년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법조문에 2년 미만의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의 특별 규정에서 어떤 경우죠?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거나 1년 미만을 정한 경우는 2년으로 본다. 그러나 주택임차인은 2년 미만, 1년이면 1년 기간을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그걸 묻는 겁니다. 기간을 정하지 아니하거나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는 2년으로 본다. 하지만 임차인은 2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요 내용을 묻는 겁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법도 있죠. 다만 이 조항이 2년이 아니라 1년입니다. 또 특이할 게 뭐냐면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 지역별로 정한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 규정이 적용된다, 안 된다? 적용되지 않는다. 함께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을은 임차인, 주택 임차인은 2년의 임대차 존속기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따라. 또한 을은 주택 임차인은 1년의 존속기간이 1년 정했잖아요. 2년 미만의 기간이 정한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1년의 존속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을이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경우는 묵시적 갱신이 인정되지 않는다. 자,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묵시적 갱신이 되는데 다만 주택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하거나 자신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경우에는 묵시적 갱신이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게 법조문이에요. 근데 상가건물 임대차법에는 이러한 예외조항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4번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으로 갱신된 경우 어떻게 된다? 묵시적으로 갱신이 되면 계약 존속기간은 어떤다? 2년으로 봅니다. 다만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고 임차인의 이런 계약 해지 통지를 임대인이 수령한 날로부터 3개월이 경과하면 그 해지 효력이 발생한다. 그 내용을 함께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5번 X주택의 경매로 인한 환가대금에서 을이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기 위해서는 X주택을 양수인에게 인도할 필요가 없다. 이게 무슨 냐면 주택에서 경매 절차 이루어졌고 낙찰이 이루어졌어요. 그럼 낙찰이 이루어지면 그 낙찰대금 누가 갖고 있다? 집행법원이 갖고 있어요. 그럼 뭐 하죠? 배당기를 열어요. 그래서 순위에 따라 배당하죠. 주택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으면 그 배당표에 있을 거예요. 그럼 배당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임차인이 그 배당표에서 배당금을 받으러 가요. 그럼 집행부를 방문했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배당금 수령하러 왔습니다. 그 단계예요. 어떤 단계? 배당금을 수령하는 단계예요. 그러한 단계에서는 어떻게 한다? 집행법원에서 옵니다. 신분증 주세요. 그리고 당신이 돈을 받을 통장, 본인 명의 통장 사본을 요구합니다. 하나 더 요구합니다. 명도 확인서. 명도 확인서는 뭐냐면 우선 변제를 받기 위해서는 이 조항 때문입니다. 임차인이 임차주택을 양수인에게 인도하지 않으면 이항에 따른 우선 변제 효력에 따른 보증금을 받을 수 없다. 언제? 배당 절차에서요. 집행법원에 배당금 주세요. 그 얘기할 때 뭐가 필요하다? 그래서 명도 확인서 필요한 겁니다. 실무자. 이게 명도 확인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누구로부터 명도 확인서 받죠? 낙찰자로부터. 근데 혼돈 게 뭐냐면 이제 집행권을 받는 거예요. 자, 판결이나 판결을 확정이 되면 집행권을 부여받아요. 근데 대부분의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판결하면 동시행 판결이 나와요. 즉 임차인은 임대인의 목적물을 인도함과 동시에 보증금을 반환할 권리가 있다, 의무가 있다. 이런 표현이 성한이행 판결이 나와요. 그 판결에 따라서 집행권을 받으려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목적물을 인도했다는 게 소명이 돼요. 그래야만이 집행문을 받았어요. 판결에 집행을, 강제 집행할 수 있는 권리야. 그런데 주택임대차법이 특징이 뒀어요. 집행문, 판결문에 대해서, 집행권에 대해서 집행문을 받는 단계에서는 그 조항이 정해져요. 즉, 목적물을 인도하지 않더라도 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있다. 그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측면이, 이건 어떤 단계다? 배당금을 실제로 수령하는 단계에서 명도 확인서를 요구하는 겁니다. 측면이 다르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자, 쉬운 문제는 아닌데 실무적인 얘기인데 그게 나왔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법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자는 임대인의 동의가 없어도 관할 세무서장에게 해당 상가 건물의 임대차에 관한 정보 제공을 요구할 수 있다. 자, 포인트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자예요. 자, 이해관계인은 누가요? 이해관계인은 예컨대 저당권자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해관계인은 임대인의 동의가 없어도 세무서장에게 임대차에 관한 정보를 제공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누가요? 이해관계인은 임대인의 동의가 없이도. 어떤 정보다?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 그렇죠. 그 다음에 대항력을 갖춘 날짜, 우선변제 갖춘 날짜, 뭐 보증금, 그런 중요한 정보 내용이에요. 그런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자는 이해관계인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떻게 했다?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만이 임대차에 관한 정보를 제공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틀린 거예요. 이 사람이 여기는 이해관계인은 맞아요. 동의 없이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자는 이해관계인이 아니기 때문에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 그걸 기억해 주십시오. 2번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을 중대한 과실로 전부 파손한 경우에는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할 필요가 없다. 맞는 지문입니다. 자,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보장 구조가 어떻게 됐다면 임대인은 기본적으로 임차인이 권리금을 회수하는 것에 대해서 방해해서는 안 되는 방해 금지 의무가 있어요. 따라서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이러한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이게 권리금 회수 기회 보장의 구조예요. 의무가 있다. 하지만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거절할 수 있어요. 의무는 있는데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거절할 수 있고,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는 것은 의무 위반이 되고 임차인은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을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에는 이러한 의무 자체가 없어요. 의무가 없기 때문에 거절하더라도 이유 불문하고 위반이 아닌 겁니다. 따라서 임차인은 이러한 경우에는 임대인에게 어떠한 이유로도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게 구조예요. 의무가 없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의무 위반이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다?
계약갱신 요구, 임차인의 계약갱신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요. 예컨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전부 파산한 경우, 아니면 과거에, 그러니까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없는 경우에요. 어떤 경우? 차임을 3기 이상 연체한 이력이 있는 경우, 아니면 고의로, 아니면 중대한 과실로 전부 파손한 경우, 아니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무단으로 전대차 계약을 체결하거나 양도한 경우, 그런 경우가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를 보장할 필요가 없다는 표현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법조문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3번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전체 임대차 기간이 7년이 아니라 10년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4번 임대차가 종료된 후 보증금이 반환되지 않은 때에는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할 수 있는데 부동산 소재지 관할 세무서가 아니라 법원에. 그래서 이게 틀린 거죠. 5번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으로 갱신된 경우 임차인의 계약 해지 통고가 있으면 즉시 해지의 효력이 발생한다. 묵시적으로 갱신되면 존속기간 1년을 보는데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고할 수 있고 임대인이 그러한 의사표시를 수령하는 날로부터 3개월이 경과해야만이 해지의 효력이 발생한다. 이미 강조했던 겁니다. 잠시 쉬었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